반은 반만 가지고 와도 다행이라는 소리지.
아, 양띠는.
응. 그러다 보니까 내가 주는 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받는 게 상처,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하나가 그러니까 조금 서운했던 게 자꾸 이렇게 여러 번이 이렇게 거듭되다 보면은 이게 상처로 남는 거야.
음. 그치.
어. 안녕하세요. 인현궁 하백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도 2024년도 갑진년 미리 보는 신년 운세, 우리 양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우리 갑진년 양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 선생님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
우리 양띠분들 딱 떠올리면 좀 어떠한 것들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우리 양띠분들은 양띠라고 그러면 온순하실 것 같잖아요.
네.
그죠? 까칠한 분이 너무 많아요.
음.
까칠하고 판난데 판나야 되고 팥 심은 데 판나야 되고 콩 심은 데 콩 나야 되고 이런 분들이 좀 많죠.
음. 음. 음.
그러면서도 또 마음이 여리고 또 그러면서도 또 한 번 아닌 건 또 절대 또 안 하고 고집도 세고 의외로 양 그러면은 온순하고 우리가 굉장히 부드럽고 이럴 것 같은데 정반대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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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우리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 좀 괜한 좀 오해라든지 시기 이런 것도 좀 많이 받겠어요. 그런 좀, 어.
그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설도 좀 많고 우리 양띠분들이 의외로 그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 음. 아.
양띠분들이 의외로 구설이 참 많아요. 이렇게 보면은.
내가 한 것도 아닌데 괜히 좀 오해를 받는다든지. 아. 그럼 우리 양띠분들 선생님 반대로 다른 띠에 비해서 우리 양띠분들이 가진 장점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양띠분들이 보편적으로 그 마음 씀씀이가 참 커요.
음.
우리가 띠에 비해서 보통 막 그 큰 띠는 막 세고 이런 띠가 씀씀이가 막 이렇게 크고 이럴 것 같은데 양띠분들이 여자분들은 보통 치마를 둘러서 여자지 남자 같은 성향을 많이 지니신 분들이 많고 통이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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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양띠분들이.
아, 통이 커요. 좋네요. 그리고 약간 선생님 예전에 말씀해 주시고 양띠분들이 은근히 좀 인간한테 받은 상처가 유난히 좀 많으신 분들이다.
맞아요. 왜냐 보니까 제가 지금 통이 크다 그랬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10개를 주면은 10개를 주면은 8개 정도는 가지고 와야 되는데 반은 반만 가지고 와도 다행이라는 소리지.
퍼주는 거. 음. 아, 양띠는.
응. 그러다 보니까 내가 주는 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받는 게 상처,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하나가 그러니까 조금 서운했던 게 자꾸 이렇게 여러 번이 이렇게 거듭되다 보면은 이게 상처로 남는 거야.
음. 상처. 음. 그치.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는 시점에서 그런 게 좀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양띠분들은 내가 죽어도 좋은 소리를 못 듣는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대신에 이제 구설이 많이 끓는 거지.
아, 내가 잘해주고도 욕을 먹는, 아, 정말 억울한 상황이 좀 많았었겠네요.
응. <laughs> 그쵸?
그래서 우리 양띠분들 선생님 계묘년에는 어떤 한 해를 좀 보내셨을까요?
계묘년에는 우리 양띠분들이 조금 바쁘지 않았을까 봐요. 제가 봤을 때는 물론 경기야 세상에 다 아는 경기고 또 개인적으로 바빴던 분들은 엄청 바빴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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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계묘년은 거의 다 갔어요. 그죠?
음.
이제 갑진년에 우리 양띠분들이 조금 조용했던 분들도 조금 뭔가를 서둘러서 해야 되는 이제 일들이 많이 생길 거고, 그리고 이제 더 조금 제가 말을 아끼면서 할 수 있는 이제 얘기 드리자고 하면은 우리 양띠분들이 기미생 양띠분이 갑진년에 굉장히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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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가지고 사고수전도 많이 비쳐 보이고 또 하는 일도 또 이제 우리 계묘년에는 그래도 괜찮았었는데 갑진년 돼가지고는 이게 일이 왜 자꾸 이렇게 꼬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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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이제 또 뭐냐면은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중간에서 맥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만 잘 해결한다면 또 뭐 쭉 갑진년까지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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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기미생 분들은 선생님 우리 기미생 양띠분들은 갑진년 한 해 어떤 것들을 가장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제가 봤을 때. 기미생 양띠분들이 지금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승진운도 있어야 되고 사실은 그런데 이상하게 또 승진에서 조금 밀리게 된다든가, 그리고 직장 내에서 구설이 많이 끓고, 그리고 이제 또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그 계묘년에는 그래도 그나마 괜찮았었는데 아무리 경기가 힘들다고 해도 그냥 그래도 끌고 왔었는데 갑진년에 왜 이래 이거 이럴 수 있는 운기가 많이 들어와요.
음. 음. 아. 음. 음. 음.
그래서 빨리빨리 다들 그 갑진년 운세를 한 번씩 봤으면 좋겠고, 꼭 여기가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가까운 데 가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이 좀 뭐라 그럴까, 양띠분들이 내년에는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음. 음.
그래서 제가 조금 심히 조금 걱정이 돼요.
아. 그러니까 나를 조금 해하려는 좀 그런 운기가 조금 있다.
네, 그래서 예, 예.
아.
그러니까 뭔가를 하면서도 자꾸 열심히 하는데 자꾸 막히는 그런 이제 운기가 자꾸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은 하면서도 기운이 빠지잖아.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일이 없도록 미리미리 대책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오케이. 근데 그럼 우리 양띠분들 그런 부분들만 좀 조심을 한다면 반대로 어떤 부분에서는 좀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까요?
음. 또 양띠분들이 내년에는 또 금전운이 좀 괜찮아요.
음.
그 반면에 물론 머리가 아프면 아픈 만큼의 또 성과가 있다고.
음. 음.
<laughs> 근데 이제 또 내년에 이 양띠분들이 조금 나갔던 금전도 들어오라는 조금 운기가 좀 있고, 또 이렇게 금전놀이를 이렇게 누구한테 돈을 건네서는 절대로 안 돼요.
음. 음.
누구하고도 금전 거래를 하지 말아라.
음.
내년에는. 그러면 나간 금전은 절대 들어오기가 힘들다.
음.
그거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누구한테 돈을 빌려주고 뭐 이런 거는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도 금전의 운기가 좀 좋다는 뜻 선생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유 때문에 금전의 운기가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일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사업, 뭐 투자 이런 부분들이 좀 괜찮아 보이는 건가요?
개개인마다 차이는 있어요.
음.
근데 그 금전운이 투자운도 분명히 들어오기는 와요.
음.
그리고 일단은 그러니까 금전 거래를 하지 말라는 거는 지금 갑진년에는 돈을 내보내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들어와.
아.
근데 나갔던 금전이 갑진년에 들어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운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음.
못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갑진년에 운 좋게 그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운이 있고, 또 투자를 예를 들어서 투자를 했는데 이 투자가 갑자기 그러니까 누구하고 동업은 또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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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또 이 얘기 한다고 해도 주식을 또 갑자기 많이 하거나 그러면 큰일 납니다.
음.
작은 투자는 큰 거를 불러올 수 있는 그런 운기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음. 아, 그러니까 너무 앞서서 나가는 것보다는 천천히 천천히 한 발짝 한 발짝 나가는 게 이분들한테 좋다.
음, 맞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대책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쨌든.
아, 좋은 말씀입니다, 선생님. 어쨌든 오늘 이렇게 양띠분들 갑진년 한 해 운세 알아봤는데, 그래서 오늘 또 말해준 선생님이 정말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그쵸?
개별적으로 들어보면 분명히 훨씬 더 운기가 좋은 사람도 있을 거고, 또 조심하면 어떤 달을 조심하면 좋을지 그런 것도 자세히 다 나오는 거죠.
음, 다 맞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양띠분들 위해서 추가적으로 해주실 말도 한 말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양띠분들 내년에 뭐 구설도 많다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뭐 조심도 해라 자꾸 그러는데 그렇다고 해서 다 그런 거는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또 우리가 내년 운세를 봐가면서 또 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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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힘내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